크로 게임즈.
우로보로스 마을에 떨어진 거대 운석으로 평화롭던 마을은 순식간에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
오늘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진짜요? 이번 음악회 때문에 한 달 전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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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죄송합니다. 옷은 괜찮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십 년의 기다림 끝에 음악회가 우로보로스 마을을 다시 찾아옵니다. 이번 음악회에 처음 방문하신 분이든 다시 찾아오신 분이든 함께 음악에 둘러싸여 이 아름다운 밤을 맞이할 수 있게 되어 더없이 영광입니다. 오늘 밤 우리는 다 함께 특별한 여정을 떠나게 될 겁니다. 멜로디와 영혼이 만나는 신비한 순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와, 진짜 아름답다. 역시 오길 잘했어.
아, 설마.
구백삼십육 번째. 그렇게 세상은 끝났다.
이래서 우로보로스야?
쾅 하는 소리가 아니라 쉿 하는 소리와 함께 이 재앙을 맞닥뜨리기 전엔 그 누구도 자신의 삶이 이렇게 끝나리라곤 생각하지 못했다. 하지만 인간은 더없이 약한 육체와 짧은 시간이 빚어낸 존재. 나는 그들을 위해 인생을 밝힐 뿐이야. 무의미한 삶과 죽음의 수레바퀴에서 구원하는 거지. 허무에서 깨어나고 부패에서 새로 태어나 변화의 공포로부터 해방시킬 거야. 재앙에 희생되는 일도 없고 통곡도 없는 세계. 삶이라는 속박에서 해방시켜 진정한 영혼을 들어서게 할 거야.
시간의 시끄러운 그 속으로, 사건의 어지러운 소용돌이 속으로 뛰어들 것이다. 나는 새벽의 날개에서 도약한 존재. 새로운 날들이 우리를 새로운 피안으로 이끈다. 우리의 마지막 순간 곧 우리의 시작이 되리라.
아, 죄, 죄송합니다. 옷은 괜찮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우로보로스 마을에 떨어진 거대 운석으로 평화롭던 마을은 순식간에 쑥대밭으로 변했습니다. 이번 재해로 많은 인명피해와 재산 손실이 있었으며 확실한 사망자의 수는 밝혀지지 않았으나 현재 파악된 수만 벌써
빨리빨리 음악회 늦겠어요. 가요, 가요.
죽음이란 가깝고도 멀지. 삶도 죽음도 없는 영원한 존재가 되어야만 진정으로 그것과 하나가 될 수 있어. 앞으로 해는 지지 않을 거야. 우리가 깨어 기다리고 있는 한 하늘엔 영원히 빛이 떠오를 테니까.
그냥 단단히 미쳤는데요? 진짜 단단히 미쳤네? 지금 플로로가 하고 있는 말이 그 말이잖아. 피할 수 없으면은 합류하라. 죽음과 같은 피할 수 없고 직면해야 되는 대재앙 앞에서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죽음조차 초월하겠다. 그 방법이 무엇이냐? 아! 잔상으로 합류하자. 이게 지금 플로로의 생각인 거야? 이번 트레일러에 나오는 장면들이라든지 이 플로로의 행동들을 보면은 얘가 잔상에 미쳐있거나 잔상 쪽에 속해 있다, 잔상의 편이다, 이런 의도가 아니라 계속되는 재앙에서 벗어나기 위한 선택으로 잔상을 이용하는 것처럼 보이다 보니까 제대로 나사가 빠졌네요. 처음에 뉴스에서 운석 사고에 관한 얘기가 나올 때는 속으로 어, 명조에서 운석 관련해가지고 피해를 입은 곳이 있나? 그런 복선을 넣어놨나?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이 우로보로스 마을, 우로보로스가 유명한 신화 속 괴물이잖아. 자기 자신이 자기의 꼬리를 먹어치움과 동시에 재생을 계속하면서 끝없이 반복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 길거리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들 기대감에 들뜬 채 음악회를 방문하러 음악회를 보러 가지만 플로로 혼자 느린 걸음걸이, 남들과 어울리지 않은 초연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게 연출적으로 많이 쓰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플레이어블 캐릭터니까 저렇게 좀 부각을 시켜주는 거겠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구백삼십육 번째, 그렇게 세상은 끝났다. 플로로 혼자 어떤 연유인지 이 우로보로스 마을에서 일어났던 재앙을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플로로 혼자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는 분위기, 혼자 동떨어져 있는 그런 분위기를 보여줬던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진짜 플로로의 도른자 포인트가 나오는 거지. 아, 이 재앙 속 사람들 너무 연약하다. 운석 맞고 죽네? 아, 역시 사람은 연약해. 이 재앙을 극복하려면 우리는 죽음으로부터 초월해야 한다. 그 방법이 무엇일까? 모두가 잔상으로 변하면은 구원받을 수가 있다. 잔상으로 되는 것으로 삶이라는 속박에서 해방되고 진정한 영혼을 마주할 수가 있지 않겠느냐. 진짜 이럴 때마다 떠오르는 그 짤이 있어요. 떠오르는 그 만화 속 장면이 있는데 무슨 약하시길래 이런 생각을 하셨어요? 플로로에 대한 밈 하나 있잖아. 내가 죽였나? 잔상이 죽였지? 내죽 잔죽. 근데 그거를 약간 변형해서 내가 죽였나? 운석이 죽였지. 그래서 난 살리려고 그들을 구원했을 뿐이야. 잔상으로. 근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한 가지 떠오르는 의문점? 혹은 추측이 하나 떠오르는데, 이거 설마 이렇게 무한히 반복되는 상황도 크리스토포르가 만들어낸 거 아닐까? 구백삼십육 번째 반복. 같은 시나리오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었잖아요. 이러한 반복을 우린 이전 스토리 루파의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크리스토포르가 자신의 시나리오를 무한히 반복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있기도 하고, 쾅 하는 소리가 아니라 쉿 하는 소리, 운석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 시나리오 자체, 이 반복 자체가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서 그렇게 끝을 맞이했다라고 보여주는 건데, 만일 크리스토포르가 플로로라는 인물을 세뇌 혹은 회유하기 위해서 이 시나리오를 통해 만들어냈다면, 이 반복 속에 그녀를 가둬놓고 플로로로 하여금 너한테 이런 재앙이 또다시 일어난다면 너는 잔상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을 거야, 이런 식으로 자신의 극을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냈다면, 크리스토포르가 루파 같은 자신만의 극을 준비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이를 바탕으로 또 거대한 시나리오를 짜고 있는 캐릭터이기도 하니까 그 시나리오에 플로로라는 인물이 필요해가지고 그렇게 회유한 거라면, 그래도 내일 모레면은 플로로에게 어떤 서사가 담겨져 있을지 알 수 있긴 하지만 저 저 떠오르는 태양을 보면서 아련한 살며시 미소를 짓는 모습이 하... 정말 이 광기에 찬 미소를 한번 보니까 캐릭터가 어떻게 갈지 궁금해지네요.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